안녕하세요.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4월 2일 토요일입니다. 비움갤러리는 지금 이부순 작가님의 구성말 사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 전시는 내일 일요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관람을 원하시는 분은 내일 일요일 오후 4시까지 오시면은 관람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꽃보다 그림전이 있습니다. 꽃보다 그림전은 김다진, 김예원, 박시우, 예진, 최수정 이렇게 5분의 작가님들이 꽃을 중심으로 자신의 이야기를 선보이는 전시입니다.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 기간은 4월 5일부터 17일까지 2주간이고요. 월요일은 설치일 및 휴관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민율 작가님의 상상씨앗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기간은 4월 19일부터 5월 1일까지고요. 상상씨앗 이야기로만 전시되는 기획전시입니다. 민율 작가님은 나무의자 이야기를 계속 선보이고 있었는데요. 동시에 상상씨앗 이야기도 선보였습니다. 지난번 나무의자 이야기 비움갤러리에서의 전시에서는 작가와의 만남 때 상상씨앗 이야기의 일부를 보여주셨는데요. 지난 영상을 찾아보셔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YAP 단체전인데요. 경매를 기반으로 하는 전시를 하기 때문에 매우 흥미진진할 거라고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지금 전시와 앞으로의 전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